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은친구들이 랑가장제 및 제안을 리그 오브 레전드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제보를 해주신 분은 지천명이 나이에 마스터 200점을 찍었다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물론 저는 챌린저 100점이고요. 그렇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우, 뭐야 이거. 잠깐만, 야야야야. 좀 거칠어. 너무 거칠어 얘네. 뭐야 이거. 얘네 왜 이렇게 거칠게 들어와. 어이 깡패들 보소 이거. 야야야야. 아니 야야야야 뭐야 이거. 아니 1렙이 그냥 개세서 진 거 같은데? 1렙 깡패들이 좀 많아서. 와. 근데 클레드도 원래 킬각이 좀 생뚱맞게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하지만 클레드도 너무 선을 넘었지.
Not enough energy.
아 많아 씨. 아 미쳤으면 킬인데! 진짜 억울하다 씨. 상대가 all AD니까 아이템 가긴 편합니다. 그냥 아머만 가면 돼. 난가? 사람들은 내가 다 죽었다 얘기했지. 하지만 너넨 all AD야. 날 잡기가 쉽지 않을걸? 가라! 목둔! DRX 부탁해 스타워킹! 와, 저 비에고도 개같은 챔프네 저거 아주.
아, 왜 열로 와? 사람들은 얘기했지, 내가 죽었다고! 근데 뭐 이기 죽었네. 제가 잘 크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은근히. 쟤네가 돌진 조합인데 나를 못 뚫으면 그게 되게 크거든? 그러니까 메인 탱커가 앞에 딱 버티고 있는 게. 아, 뭐 등 긁지 마. 자꾸 등 긁지 말란 말이야. 이렇게 등을 긁어 얘는. 우리 조합한테 꼬라박아? 우리 조합이 마 돌진 하드 카운터 조합이다. 이거는 되게 당연한 얘긴데.
나 쓰레기야.
인정. 자, 또 맞아볼까? 이런 서포터의 따뜻한 마음, 밀리오가 깔아준 이 따뜻한 와드, 되게 마음이 따뜻해진다. <laughs> 안 그래? 이 처맞는 구도도 또 비슷한데 맞다 보면 괜찮아집니다. 처음에는 좀 아플 수 있어도, 물론 뭐 시간 지나도 세게 때리긴 하지만 또 이게 적응되다 보면 또 맞을만 해요. <laughs> 당황했죠? 내가 탑솔로로서 이해해. 아, 그리고 마오카이가 좀 좋은 게 확정 CC가 개사기긴 해요. 그냥 갱 오면 확정으로 거의 죽인다는 얘기잖아 이게. <laughs> 아, 뭐 이기고 있으면 게임 재밌지.
사실 근데 top에서 두 번 잡은 거보다 그 bottom에서 킬 내고 이런 게 난 더 좋아. 난 그냥 bottom이 이기면은 게임이 재밌더라고. 어우 씨. 그리고 내가 요즘 많이 설명하는 가장 완전체에 가까운 원딜 자야가 큰다? 저게 좀 많이 거슬리지 보통. 아휴, 그러니까 이런 게 참 어려워, 그치? 그러니까 사실 탑 입장에서 보면은 좀 기분 나쁘긴 한데, 근데 한 번 또 bottom 시원하게 풀면은 이게 또 엄청 크긴 크거든? 그렇지. 탱커 자체가 사이드보다는 붙었을 때 효과가 좋으니까. 아씨, 왜 이렇게 안 죽냐 쟤? 와. 근데 구도가 되게 예뻐 보였는데 졌네. 근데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원딜이 자야다. 그러면 좀 머리가 아파. 자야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챔프라 참 이게 무는 입장에서도 짜증이 많이 납니다. 자야가 잘 크면. 물기도 어렵지, value도 개높지, 챔프가 그냥 좀 많이 더러워. 자야가 잘 크면은 일단 게임이 빡세. 이건 뭐 아마추어 씬이든 프로 씬이든 똑같죠. 이 궁이 말이 안 되잖아. 이 궁이 그냥 말이 안 돼. 그리고 이 타겟 그 속박 있죠. 이것도 말이 안 돼. 그냥 탱커 중에 가장 고value가 마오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른보다도 더.
水遁滝壺の術。木遁連中化の術。
뭐야 씨. 반사적으로 막궁을 썼네? 저쪽에서 수둔을 쓰니까 어쩔 수 없었다.
水遁滝壺の術。連中化の術。
목둔, 수둔, 크로스. <laughs> 근데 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천천히 해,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지 마.
아이씨, 두 판. 그러니까 이게 약간 조삼모사 같은 건데 어떻게 보면 라이엇이 등급을 여러 가지로 세분화하고 심지어 어떤 그 점수 시스템을 바꾸면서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지난 시즌도 마스터가 10,000명이 넘어가고 막 이런 사태가 발생했었잖아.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대부분의 유저는 그런 디테일한 거를 잘 모르거든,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마스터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놀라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 또 제가 세워버렸습니다. 2층이 코앞인데 2층 함락이 코앞인 이 시점에서 딸깍서스가 <laughs> 나와버렸네. 다들 기상! 근데 K를 보면 참을 수가 없었다. 미리 경고합니다. 조용한 방송을 원하시는 분들은 퇴장하시거나 사운드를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작업 딸깍 녹음이 진행됩니다. 딸깍? 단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쇠약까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유저분들이 시리가 자꾸 켜진다는 클레임이 들어와서 딸깍? K를 골랐으면 맞아야지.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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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맞았다! 쇠약? 그 좋았다. 더 하드한 딸깍을 위해 명석함의 장화를 사줍니다. 딸깍 K 같은 양아치 챔프를 골랐으면 벌을 받아야 인지상정이지. 딸딸딸 딸깍. 쇠약. 화났다, 화났다. 얘 화났다. K 화났다. 딸딸딸딸. 아, 근데 애가 나보다 CS가 좋아. 어쨌든 얘도 걔 잘 받아 먹었단 얘기예요. 딸깍. 그러니까 뭔가 기분은 내가 좋은데 이 애송이도 나름 잘 받아치고 있다? 딸깍? 잠깐만, 잠깐만. 얘 이거 비상. 세워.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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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딸깍! 신속의 장화, 그리고 유체화. 결국 벨튀다가 잡혀버렸다. 하지만 주도권은 내가 계속 잡았었다. 그리고 내가 만서가 나오면 많이 서기 때문에 케일을 선픽했다는 것 자체가 약간 장인의 뭔가 냄새가 좀 나긴 나거든. 내가 전적 검색을 해보진 않았는데. <gasps> 챌린저 출신 케일 300판? 쇠야. 딸깍. 세워.
쇠야, 쇠야, 만서, 딸깍! 쇠야. Wow, wow, wonderful, wonderful, wonderful 니달리. 쇠야? 어. 세워. 세우는 타이밍 어땠어? 세우는 타이밍 어땠어? 아! 쇠야. 만서. 딸깍? 야, 뭔가 내가 잘한 거 맞지 나? 언뜻 보면 내가 구경꾼처럼 보이네. 야, 나 약간 메이지 나서스기 때문에 kiting 해야 되거든. 결국 내가 딸깍 나서스 할 때 트롤 소리 들었었는데 난 증명한다. 아, 근데 그니까 내가 진짜 억울했던 게 이 딸깍 소스가 이게 value가 떨어지는 것도 아닌데. 딸깍? 쇠야. 들어와? 들어와. 딸깍? 세워. 만서. 딸깍? 쇠야. 쇠야. 딸깍? 계속 빨고. 딸깍? <laughs> 증명했다. 딸깍 서스 증명했다 진짜. 아, 잘했다. 근데 이 판 좀 그동안 내 딸깍들은 약간 거친 느낌이었거든? 확실히 부드러워졌어. 와, 한층 남아. 한 판? 야, 근데 이런 거 한 판이 이거 찍으려다가 이제 또 자빠지는 거야, 재수 없으면. 뭐 딜을 엄청 많이 넣진 못했네. 근데 뭐 그렇다고 되게 적게 넣은 것도 아니긴 해, 이거는. 그러니까 북벌 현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아서 요즘 부캐 위주로 많이 했으니까 본캐는 좀 비방으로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북벌은 나름 순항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two track으로 가고 있어. 본캐 북벌 루트랑 이제 사이드 별동대 특공대 부캐 칼챔 루트. 약간 제가 지금 two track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뭐 이 정도 하고 이제 마무리하자. 제가 개벌레요. 정 개벌레입니다. 쓰레기야. 쓰레기.